보셨다시피 저희 팬클럽 우정 일 기 모집하는 거 알죠? 지금 가입하실 거죠, 다들? 엄청난 혜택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. 전 잘 모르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다 꼭 가입해주세요.
회원 카드가 갖고 싶지 않나요? 난 개인적으로 블랙이었으면 좋겠어. 듣고 있어요? 듣고 있어요? 언니들? 저기요? <laughs> 네. 아니 약간 신용카드도 블랙이 제일 한도가 없는 카드잖아요. 음. 한국에서 세 명만 갖고 있다는 그 블랙카드. 그래서 나도 갖고 싶다. 가입 조건이 뭐예요? 이만 원? 이만 원만 있으면 가입 가능한가요? 그럼 저도 돼요?
그러면 만약에 일 기 가입했을 때 제일 해줬으면, 그러니까 이런 거 제일 혜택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있어요? 창단식? 또, 어? 뭐? 첫? 결혼?
결혼 나오세요. <laughs> 누구야? 아 진짜 바라는 거 없어요? 콘서트? 또? 몸? 아, 봉! 봉을 저희도, 아, 공식 색깔도 있잖아요. 저희도 많이 고민 중인데 요즘에는 거의 색깔들이 다 다른 아티스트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희도 엄청나게 고민 중. 많은 아이디어를 주세요, 여러분. 봉도 여러분들이 아이디어 주시면 그걸 적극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창단식 콘서트 또 인형? 우주 인형 여러분들 그거 모르시겠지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우주 인형 굉장히 비싸요, 여러분. 그거 진짜 비싸요. 얼마쯤 할 것 같아요? 그거 옷 하나 갈아입히는데 몇십만 원 들어요.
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